마이 탬버린 vs 마템 Make a Wish. 예. 아, 입모양. 맞아요, 이거 마이 탬버린 맞습니다. <laughs> 마이. 아, <laughs> 이런 거 너무 재밌어. 근데 진짜 팬분들이 이렇게 만들어서 올려주는 약간 그 일 분 이내에 재밌는 것들만 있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. 너무 재밌고 너무 피, 피곤하실 테지만 이게 되게 감사하게도 계속해서 저희한테 관심을 주시는 거잖아요. 그래서 재밌는 것 같아요.